이수진님 안녕하세요. 서준님 안녕하세요. 야옹이님 안녕하세요. 가수님 안녕하세요. 혜준님 안녕하세요. 권호준님 안녕하세요. 황철이 형님 안녕하세요. 소민님 안녕하세요. 최채리님 안녕하세요. 혜준님 안녕하세요. 이정현님 안녕하세요. 아, 이게 도대체 얼마만인고. 네, 그런 강영희님 안녕하세요. 보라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불면증, 불면증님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아, 모두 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피오티씨님 안녕하세요. 어, 컬리스님 안녕하세요. 어, 최홍주님 안녕하세요. 네. 어, 오빠 어떻게 지냈어요? 저야 뭐, 어, 늘 똑같이, 어, 지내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음, 그 이제 삼월 이십오일 날 이제 또, 어, 매력적인 지님 안녕하세요. 모두, 모두 잘 지내셨어요? 콘서트 언제 해요? 어, 콘서트는 아직, 어, 예정은 없지만 일단 또 삼월 이십오일 날, 어, 앨범 발매가 또 이렇게 또, 어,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또 소식으로 또 에스엔에스로 통해서 전해드렸잖아요. 네, 근데, 어, 여러분 이렇게 유튜브로 너무 뵙고 싶었는데, 어, 어떻게든, 어, 너무 반갑습니다. 다들 잘 지내셨죠? 별일 없으시고요. 아픈 데는 없으시고. 네임, 네임레스네스님 안녕하세요. 네, 앨범에 어김없이를 넘는 헬곡 있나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보라킴님 역시 재웅 오빠가 최고다. 감사합니다. 오뜨님 안녕하세요. 웅아 오뜨님 안녕하세요. 네, 어, 오천 장 판매하고 끝인가요? 저 그렇게 알고 있어요. 형 이십 곡이 넘는 곡들을 생각해 생, 어, 곡들을 들을 생각에 벌써부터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구 가면서 지내고 있어요. 레이첼 파크님 안녕하세요. 오빠 웬일이에요? 어, 저도 아, 네, 오랜만에 이렇게 유튜브 켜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음, 여러분들 진짜 다들 잘 지내시죠? 음, 이제 또 봄도 오고, 음, 지젤이 안녕. 우리 지젤 매니저도 안녕. 네, 어, 코로나도, 어, 이제 점점 좋은 소식, 어, 으로 백신으로 점점 이제, 음, 또 이제 또 사회에 이렇게 다가오고 있고 그리고 또 그렇게 되니까 또 여러분들도 곧 만나 그 공식 석상에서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너무 오랜만에 오빤 잘 지내시나요? 피곤해 보이는 것 같은데 어 아유 뭐 뭐 피곤해 저 뭐 조금 뭐 피곤해 보이는가요? 어, 잘 모르겠네요. 어 피곤해 보여요. 건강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어 보고 싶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요. 네. 여러분들 모두 어 아픈 데는 없으시죠? 한잔하신 것 같은데 <laughs> 이 시간대에 한잔하지 않아요. 이 시간대에 한잔하지 않고요. <laughs> 요즘 술 안 마셔요. 네. 음. 요즘 계속 술 안 마시고 있고요. 이 시간대에 무슨 무슨 이 시간대에 한 자리에 한 한 한 잔이야. 머리 스타일도 바뀌시 머리 스타일이 바뀐 게 아니라요. 머리 스타일 지금 머리가 데드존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 어 그 가장 그 꼴 보기 안 좋은 그 어 상태 그 기르는 중, 기르는 중. 네. 거지존. 네. 네, 거지존입니다. 네. 머리 관리하셔야 돼. <laughs> 아 머리 관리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지금 거지존이라서 그런데 이제 또 스타일링하고 그러면은 또 괜찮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또 스타일링하고 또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죠. 영민아 놀자. 영민이 안녕. 영민이 안녕. 다른 거 다른 거 하다가 오빠 알림 떠서 다 버리고 왔습니다. 어 매력적인 지인이요. 감사드립니다. 저도 거지존이에요. 어 조금만 기르면은 이제 어 머리를 좋게 어 스타일링 할 수 있습니다. 김니니님도 안녕하세요. 김니니님 안녕하세요. 모두 다 진짜 너무 오랜만이에요. 진짜 이렇게 어 유튜브 켜고 어찌됐든 유튜브라든지 어떤 방식이라든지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 이렇게 얘기를 최근에 너무 못했잖아요. 김맹구님께서 요즘 바쁘신가요? 네, 요즘 어 조금 바빴어요. 우주님도 안녕하세요. 네, 어 그런데 이렇게 또 소통할 수 있는 어 시간이 와가지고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었고 비록 이렇게 글로써 저는 여러분들 보고 있지만요. 너무 행복하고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있었어요. 어, 싱싱싱싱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지금 밑에서는 어, 울림이가 어, 또 이렇게 또 어, 아빠가 방송한다고 음, 제 밑에 자리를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라님 안녕하세요. 바이크 원정대 잘 봤어요. 아, 바이크 원정대요? 아, 잘 보셨어요? 아유, 바이크 원정대 어 바이크 원정대가 사실 그게 어 이천십구 년도 때 촬영된 거라서 굉장히 오래전이죠. 네. 집에만 있어도 여전히 스타벅스랑 올리브영은 자주 가시죠? 아, 네. 어, 그래도 매일매일 일어나서 스타벅스랑 올리브영 가고 있습니다. 내로남불님 안녕하세요. 두, 음, 동치미 울림이는 에, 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울림이는 바로 밑에 있고요. 네, 어, 울림이는 아키하루님 안녕하세요. 아키하루님 안녕하세요. 네, 어, 소미님 안녕하세요. 소미님도 안녕하시고, 네, 모두들 안녕하세요. 네, 어, 바이크 원정대에서 버스킹씬 너무 조금이라서 아쉬웠어요. 아, 네, 물론 버스킹씬은 조금이었지만요. 어, 그래도 그 짧은 시간나마 여러분들 그렇게 음악으로도 뵐 수 있었던 계기가 어, 됐죠. 물론 굉장히 오래전이었지만. 됐나 보고 싶었다고요? 네, 아키하루님 저도 어, 항상 보고 싶었고 아키하루님 항상 글로 보고 있었습니다. 네, 어, 우리 지젤이도 어, 글로 보고 있었고. 맞아요, 맞아요. 음. 이제 또 삼월 이십오일이면은 또 음반으로 또 여러분들의 귀를 또 즐겁게 해드릴 수 있을 테니까요. 어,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또 네. <laughs> 리쿠찡 어디서 또 애기 제이윤이야? 네! 항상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어요. 언젠가 나타나시겠죠 하면서 어 엠맥 콘서트 가는 게 소원이에요. 아, 진짜요? 어, 저희 그쵸. 이천십구 년까지는 항상 연말마다 그렇게 공연했는데. 오로치님 안녕하세요. 고준호님 안녕하세요. 어, 재순이, 재순이 누나 안녕. 우리 우, 맞아요. 여러분, 우리 재순이 누나가 드디어 제대를 했습니다. 네. 벌써 제가 그 방송을, 그 유튜브 방송을 처음 한 지가 음, 벌써 이 년이란 시간이 됐단 뜻이에요. 그 이 년 가까이 됐단 뜻인데, 와, 제대했습니다. 네. 하, 여러분, 어, 모두 지금 잠시, 어, 휴대폰을 놓고 박수를. <laughs> 네, 모두 이렇게 닉네임 여기서 이렇게 보고 그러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네. 군대 벌써 제대했어요. 네. 아, 저 잠시 미역국 끓이러 소리만 들을게요. 네, 오로지님. 네. 감, 감사합니다. 저녁 맛있게 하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그 또 이렇게 환절기인데 어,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 또 환절기 때 또 그 날씨가 이제 쌀쌀해진다고 또 가볍게 입고 그러시다가 감기 걸리시면 또 안 되니까요. 그래도 조금 더우셔도 어, 아직까지는 따뜻하게 잘 챙겨 입으시고요. 그리고 음, 그죠. 이제 어, 재순이 이제 예비군이에요. 네. 네. 나라를 어, 열심히 지키고 어, 편한 군 생활을 하고 군대에서도 틈틈이 카톡을 하고 그리고 음, <laughs> 드디어 제대를 했습니다. 와. 네. 다들 어, 다섯 시 사십칠 분이면은 퇴근 시간인가요? 이제? 퇴근 시간인가? 다시, 다시 군대 가는 꿈꾸는 시기에 한창 이제 어, 막 눈 뜨면 '아, 군대 가야 되나?' 막 그때 막 그런 꿈 꾸고 이제 그럴 시기죠. 싱싱싱싱님 저는 아홉 시 퇴근이에요. 아이고야. 그러면은 일곱, 여덟, 아홉, 세 시간 남았습니다. 주부는 저녁할 시간이요. 윤형 자다 일어나고 방송 켜신 거예요. 네, 어, 저는요. 아니요. 저 굉장히 일찍 일어났어요. 일찍 일어나서 음, 애기들 또 요즘 아침마다 일어날 때마다 간식을 안 챙겨주면은 어찌나 그렇게 찡찡대는지 네, 간식도 챙겨주고 애기들이랑 얘기도 좀 하고. 양이님 예비군 이 년 차인데도 아직까지 가끔씩 군대 가는 꿈 꿉니다. 저는 사실 이게 제가 공익을 갔다 왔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군대 가는 꿈을 사실 실감 나게 꿔본 적은 없는데요. 음, 가끔 가다가 전쟁 나는 꿈 꿔보는 것 같아요. 네. 군대 가면 매점에서 총 사오라고 시킨다면서요. 설마요. 그 말이 돼요 그게? 얼굴이 더 예뻐진 거. 얼굴 저 지금 살쪘어요. 지금 굉장히 많이 살쪄가지고 아 이거 살, 살이 안 빠져 이게 나이 살이 드니까. 혜주님도 안녕하세요. 혜주님도 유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어, 모두 모두 어, 별일 없으시죠? 진짜 너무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어, 이렇게나마 인사드리게 돼서, 뒤늦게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죄송해요. 네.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요? 조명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조명 때문에 그런 걸 거예요. 조명 때문에. 전쟁 나는 꿈 마음이 힘든 꿈인데. 아, 그런가요? 네. 세레모니 너무 기대돼요. 조지킴님 감사합니다. 별일 있어요. 이사했어요. 아, 이사하셨어요, 최채리님? 최채리님 어디로 이사하셨나요? 어, 혹시 뭐 홍대 근처라든지 뭐 망원동? 뭐 그런 건 아니죠? 문성재님 형 항상 응원해요. 감사합니다. 문선생님도, 문성재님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거긴 아니에요? 어쨌든 이제 얼마 있으면은 나올 어, 세레모니아를 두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짧게 인사를 드리고요. 이제 또 세레모니아 앨범이 나온 뒤에는 또 여러분들 자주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앨범 기념으로 비대면 콘서트라도 해줬으면 좋겠다. 어, 나도 좋겠다 그러면. 홍대 갈 때마다 기웃기웃하는데 제가 홍대 홍 홍대 바로 옆에 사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 나가본 지 너무 오래됐어요, 홍대를. 어, 용이비디오님 안녕하세요. 용이비디오님 잘 지냈어요? 멀어서 기대돼요. 삼십, 삼월 십칠일 날 야자인데 앨범 못 사면 우째. 아, 우째 아니야. 살 수 있을 거예요. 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음. 그렇게 어, 치열하지, 치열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laughs> 김또또님 안녕하세요. 김또또님 별일 없으시죠? 요즘은 김또또님 어, 이상한 손님이나 어, 다치는 일 혹시 없으시죠? 네. 용이비디오님 오랜만에 얼굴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네. 용이비디오님, 요, 요, 용이비디오님도 보러 가야 되는데 진짜 좀 시국도 시국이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못 보게 되고 그러네요. 네. 어, 어찌됐든 어, <laughs> 치열, 치열하지 않을 듯해요. 예, 작게 오천, 딱 작게 오천 장만 찍었죠. 저희는 온라인으로 승부 보는 그룹이라면서.
<laughs> 모두 모두 반가워요. 네, 모두 반갑습니다. 진짜. 네. 아이유랑 같은 날, 어 아이유랑 네, 어 같은 날 나온 시간 시간을 거꾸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미 정해진 거기 때문에 <laughs> 이미 어 <laughs> 삼월 이십오일로 정해진 거기 때문에 식으로 시간을 거꾸로 할 수는 없습니다. 네, 어 죄송합니다. <laughs> 나도 살짝 어 살짝 어 어 설레긴 하는데 이게 또 그 대한민국의 또 차트 넘버원 가수도 아이유 씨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뭐 이게 등수가 중요한 것도 중요한 거지만 어찌 됐든 이렇게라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음, 음악을 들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드디어 여러분들이랑 약속한 지 일 년이 넘었잖아요. 네. 원래는 작년에 뵙기로 했는데 작년에 뵙기로 했는데 이제 이렇게 뵙게 돼 가지고 음악으로. 네. 아, 그죠. 네, 가격은 어, 향후에 공개될 것입니다. 지진님 감사해요. 이렇게 힘내려고 오빠 방송 보면서 힘내려고 들어왔어요. 어, 김또또님 항상 힘내시고요. 시간 너무 빨리 가요 진짜. 네. 삼, 삼월 이십오일 지켜주셔서 고마워요. 네, 저희가 조금이라도 빨리 지켜드리고 싶었는데 이제서야 지키게 돼서 죄송합니다. 네, 인터파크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고요. 어, 음반 파는 곳에서 많이 많이들 구매, 전 모두, 모두 다 구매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난 일 등으로 눌렀지롱. 좋아요. 아, 좋아요 일 등으로 눌러줘서 감사드립니다. 시간 정말 빠르죠. 봄이 다가와요. 그러게요. 네, 지금 또 그 어김없이 또 버스커 버스커의 네, 봄 노래가 이제 또 차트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엠씨더 황철님 안녕하세요. 저희가 네, 봄에 이렇게 돌아오게 되는 게 작년, 아, 작년에, 작년에도 봄에 오긴 했는데 작년에는 의도치 않은 이게 그 선공개였다가 이게 올해 드디어 성공, 선공개를 하고, 어, 선공개를 하고 일 년 후에 <laughs> 선공개를 하고 일 년 후에 <laughs> 예, 선공개하고 정식 발매하는데 일 년 걸렸어요. 네.
고쿠산주님 안녕하세요. 고쿠산주. 엠맥이 겨울이, 겨울이랑도, 겨울이랑도 봄도 다 휩쓸어 버리자. 안정민님 안녕하세요. 안정민님 잘 지내셨나요? 잘 지내셨나요? 안정민님 반갑습니다. 네. 일 년간 앨범 준비하면서 뭔가 달라진 점들이 있나요? 네. 달라진 점들이 있다면요. 제가 드디어 이제, 어, 마흔이 되었다는 거. 음, 제가 드디어 마흔이 되었다는 거. 음, 그거 말고는 달라진 건 없고요. <laughs> 일 년 동안 너무 기다렸어요. 네. 저희도, 어, 일 년 동안, 음, 굉장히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이제서야 들려드리게 돼서 그래도 너무 다행이길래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한 달 전 실시간 녹방 계속 돌려보고 그랬죠. 아, 근데 진짜 안 늙, 어, 약간 뭐라 그러지? 이거 뭐 방송도 안 하고 얼굴, 얼굴 근육을 안 움직이니까 주름이 안 생긴 것 같아. <laughs> 어, 네. 세레모니아에 제 신곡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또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대로 네, 뭐를 기대하셔도 네, 어, 좋으실 것 같이 제 생각에는 정말 제 생각에는, 어, 제가 원하던 바대로 퀄리티가 아주 좋게, 어, 리메이크가 잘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최근에 서울대 병원으로 채용으로 지원했다가 이번에도 결과가 아쉽게 돼서 매년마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안정민님 이번에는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네, 이번은 올해는 이제 또 좋은 소식 다들 들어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작년에는 여러분들 우리 모두 다 힘든 시기였으니까요. 네, 올해는 음, 우리 모두 다 좋은 일만 가득하고 좋은 소식들로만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 어, 오늘은 제가 이렇게, 어, 짧게나마 방송을 하고요. 음, 여러분들, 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세레모니아 컴백, 어, 앨범 정말, 어, 어마, 어마어마하게 너무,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네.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네. 어, 뭐, 뭐야 라고 하시는데, 어, 또 자주 이제 그 이십오 일날 정식적으로 공개가 되고 나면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좋은, 좋은 모습으로 어, 더 자주 찾아볼 거고요. 그리고 또 음, 저희 <laughs> 오늘 왜 이렇게 귀여워? 아, 나 오늘 머리도 안 감았는데 사실 제 머리 안 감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머리도 감으려고 하고요. 어, 방송 활동도 하시나요? 라고도 하시는데요. 방송 활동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음, 유튜브 활동을 좀 활발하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하-, 하고 생각하고 있고요. 물론 저만의 생각이지만요. 실수로 절대 스포는 안 할 거고요. 그때까지는 일단 원래는 사실 어떤 방송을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제가 오늘 회사에다가 특별하게 여러분들, 어, 한테 인사드리러 잠시 유튜브 켜도 될까요? 라고 말씀드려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유튜브를 켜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렸습니다. 세레모니아 전곡 바이올린으로 들려주세요. 어, 그거 굉장히 좋은 생각 같아요. 네. 어, 깍두깍두 가지 말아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깍두깍두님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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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유튜브 자주 보여주세요. 오, 유튜브로 좀 굉장히 재밌는, 음, 내용들 그리고 저희가 그 예전에 그 그렇게 인사드리고 소통만 하던 게 아니라 조금 더 자유분방한 모습들도 많이 보여드리려고 생각 중이고요. 어, 제이윤님 이번 주말에 세, 생일이라고요, 안정민님? 어, 생일 미리미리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 세레모니아도 어, 커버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또 바이올린 버전으로 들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작년에도 제가 안정민님 축하해드렸구나. 어, 올해도 안정민님, 어, 그, 그날에 제가 키지는 못해도요. 미리 축하드리고요. 고쿠산주님 저 내일 생일이에요. 축하해주세요. 내일 생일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축하해드리겠습니다. 네, 내일 생일 아닌 것 같지만요. 축하해드릴게요. 하정현님 어, 삼월 이십오일 생일 뻥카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어, 또 삼월 이십오일부터는 또 여러분들 훨씬 더 자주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음, <laughs> 음. 어, 재순이 누나, 형 앞으로 방송 많이 해주십시오. 어, 예비군, <laughs> 예비군님 감사합니다.
어, 하정현님 진짜요? 생일이 삼월 이십오일이에요? 아, 진짜요? 아. 어, 내로남불님은 삼월 사일 앨범 발매 소식이 생일이었다고. 오. 삼월 사일이 생일이었구나, 내로남불님. 어, 내로남불님 생일 축하드렸, 어, 드, 드림, 드림, 어, 드려, 생일 잘 보내셨죠? 네. 어, 호비님, 저 지금 태어났어요. 어, 얼른, 어, 병원으로 빨리 다시 들어가시고요. 네. <laughs> 조금만 더 하고 싶은데요. 저 이제 또 집 청소도 조금 하고, 음, 울림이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울림이 일로 와. 아이고야. 울림이 잠깐만. 이구, 울림이, 울림이, 울림이 안녕. 어, 오늘 울림이 웬일로 이렇게 가만히 있어. 네, 어, 울림이, 울림이가, 어, 귀찮은데도 오늘은 이렇게 또 예쁜 모습을 보여주네요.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 어, 새해 인사도 제대로 못 해드렸는데요. 어, 삼월 이십오일을 새해 시점으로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또 좋은 음악도 많이, 네, 들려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여섯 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퇴근! 퇴근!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여러분들 빠이빠이. 티저 보러 가세요. 안녕.